자, 우리 해 장만해주는 우리 아줌마 한번 촬영했습니다. 장미 하루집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 네.
굴도 사갑니다. 만원치 많이 주네요.
근데 자기가
자, 예, 만원치입니다.
괜찮나?
이름이, 이 무, 문어.
다 오만 원이요, 포장해드려.
우와, 따 많이 주네. 야, 자, 잘 말랐네. <laughs> 아줌마도 유튜브에 출연시켜 드릴게요. <laughs> 식당에 갔습니다. 몸이 불편한 관계로 멀리는 못 가고. 통영 중앙시장 앞에요. 활어회 센터에 왔습니다. 주차할 데가 없어서 멀리 대놓고 걸어왔어요.